경기를 마무리했고요. 오늘 경기 주요 장면 함께 살펴보시죠. 18번 홀만 제외하고 봤을 때는 이승현 선수의 활약이 정말 좋았거든요.
그렇습니다. 더 까다로운 전반에서만 세 타를 줄였고요.
네. 야, 오늘의 정말 압도적인 장면 하면 전 이 장면이 떠올라요. 이민지 선수가 티샷 미스에 이어서 이제 스탠스가 잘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세컨 샷이 벙커로 향했고 벙커에서 친 샷이 그대로 홀 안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바운스 백 성공. 클래스를 보여줬던 샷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기세를 몰아서 이민지 선수가 연속해서 버디 기회를 만들어냈죠.
전반에는 조금 기복이 있었지만 그래도 후반에는 그 위기를 기회로 살리면서 경기에 훨씬 더 집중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.
예.
그러면서 매섭게 치고 올라왔죠.
성유진 선수는 후반 뒷심이 아주 매서웠습니다. 참 18번 홀 오늘 코스 공략의 정석이라고 볼 수 있었던 장면이었죠. 후반 홀에서 무려 3개의 버디를 잡아내면서 오늘 4타를 줄여내고 4언더파. 박혜준이 4언더파 공동 1위로 올라서는 순간이었고요. 이민지 역시 핀 왼쪽에 있는 경사를 이용해서 버디 기회를 만들고 마무리를 했습니다.
이민지 선수가 마지막 홀까지 버디를 만들어내면서 공동 선두로 올라왔지만 박혜준 선수 그 자리에 머물고 있지 않았죠.
네. 이승현 선수에게는 정말 아쉬움이 많이 남는 마지막 홀이에요. 박혜준이 마지막 홀 버디로 장식하면서 선두로 2라운드를 마쳤습니다.
마지막 두 홀 버디 대단합니다.
네. 자, 이제 마지막 조 선수들 내일 정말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 확실히 어제보다는 그래도 그나마 핀 위치가 조금 수월했기 때문에 어제 라운드보다는 전체적인 선수들 스코어를 봤을 때 언더파가 조금 많이 나오기는 했어요.
네.